네. 누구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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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 씨. 네. 누구야? 누구야? 어휴. 어휴.
너 커피 안 나니?
어휴, 어휴. 어휴.
아니 왜 이렇게 건조해지지?
로마나.
아니야,
저렇게 좋아할 수 있을까?
발 끼워, 발 끼워.
<laughs> 앉는 거 봐. 아우 좋아, 아우 좋아, 아우 좋아, 아우 좋아, 아우 좋아, 아우 좋아. 아우 좋아, 아우 좋아, 아우 좋아.
로마 너 입냄새 좋더라.
무슨 소리? 어제 양치했어.
아 진짜? 만반의 준비를 했구나, 날 만나려고.
<laughs> 오랜만이야.
로마나, 나 니네 누나랑 인사도 못했어 지금, 알아? 니네 누나랑 인사도.
언제 진정해? 언제 진정해?
괜찮아? 이제 괜찮아? 괜찮아? 괜찮아?
됐어?
어. 야, 너 상해.
나 일배책 가입돼 있거든? <laughs> 1억까지 돼.
어, 코도 되나요?
<laughs>
로마나, 잘 있었어? 오늘 너무 오랜만에 보는 거 다 했어? 이제 됐어?
다 했어?
이제 일어난다 나? 아니야, 아니야? 아니야? 혹시 로마나 <laughs> 한숨 쉬는 거 들었어?
왜 저래?
<laughs> 박로만.
돌 핥듯이 핥아주네. 돌을 진짜 사랑하거든.
돌이요? 내가 돌이야? 진짜 안 말리면 한 시간도 하겠다 얘.
그니까.
목말라. 가서 물 먹고 와.
침이 다 말랐겠어.
물 먹고 와. 응?
그래, 로마 물 마셔. 그만.
물 먹고 와. 물 먹고 와.
로마 이리와 물 마셔.
물 먹고 와.
물 마셔. 응. 물 마셔. 왜 안 마셔? <laughs> 로마 물 마셔.
아니야. 아니야.
물 마시래, 로마니.
어, 로마니 물 안 먹어도 나 가야겠다. 안녕.
잘 가, 언니.
안녕. 바이. 로만 물 먹어.
물 안 먹어? 물 안 먹어? 그럼 안 돼.
너가 너무 그렇게 해서 갔잖아. 너 너무 오버해서 누나 갔잖아. 발은 왜 들고 있어? <laughs> 되감기 한 거 아니지, 나. <laughs> 데자부가 <laughs> 봤던 장면 같은데?
발 끼워. 발 나와봐. 발 끼워. 나와봐, 발. 혹시 고양이 냄새 나지?
로마이 고양이 무서워하는데?
어머, 고양이?
고양이다. 로마나, 무슨 집에서 입김이 나냐? <laughs> 우리 로마나, 왜 입김 나?
로마나, 고양이 없어. 일로 와. 고양이 없어.
없대, 없대, 없대. 없어요. 아가 예뻐, 없어요.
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.
아그 신나, 아그 신나, 아그 신나.
어,
<laughs> 물 마신다.
드디어 물 먹어.
<laughs> 꼬리 왜 흔들면서 마셔? 꼬리 감출 수 없어. <laughs> 이 신나는 마음. <laughs> 꼬리 왜 흔들어?
진짜의 꼬리.
<laughs> 얘 지금 언니 어디 갈까봐 완전 안절부절 못해.
무서워. 혹시 완전 완전 먹어.
한 방울도 안 흘리지. 근데 이게 지금 최대로 개걸스럽게 마시는 거야. <laughs> 근데 지금 <laughs> 너무 아그 신나, 아그 신나.
앉아. 이거 봐.
로마나, 저 사랑하는 표정이라니까?
이거 너무 귀엽잖아, 이 표정. 아, 귀여워 죽겠어. 잠깐만, 이제 우리 밥 먹자. 밥 먹자.
너 말고. <laughs> 너 말고, 우리.
나 밥. 나 밥. 내 밥. 왜 넌 안 줘? 아니야? 밥 먹지 마. 이거 봐, 너무 귀엽잖아.
사랑의 표정. <laughs>
야.
누나 배고파!
밥 먹고 놀아 그래. 밥 먹고 놀아.
들어가자. 로마나, 작작해.
안 한 거야, 많이 안.
작작해! 아니, 왜 지가 해놓고 지가 한숨 쉬어?
왜 화났어? 왜 그래? 힘들어? 아, 힘들면 안 해도 돼.
다리, 아우, 작작해! 진짜. 왜 저래?
아, 나한테 왜 그래? 너 나한테만? 다른 사람들 안 그런다며. 뭐 이거 나 둘째가 좋니?
<laughs> 로만, 멈춰. 진정해. 우리 밥 먹을 거야. 너 말고!
<laughs> 밥 얘기 금지.
아, 진짜.
밥 얘기 금지. 어머?
오래.
어, 나 가야지.
<laughs>
말도 안 끝났는데 일어난다고?
아, 진짜 웃겨.
이렇게 잡아도 돼?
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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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얌전히 있어. 엎드려.
한숨 쉬는.
엎드려!
야, 완전 하기 싫은데? 아, 로마 어떻게 지내?
야, 너 그래 꼭 그렇게 누나 소리를 질러야 말을 듣니? 아,
저 전등은 누가 사줬어?
생일 선물 받았어.
졸라 쓸데없다.
근데 나 너무 좋아.
갖고 싶었어 이걸?
응. 간대, 로마나.
로만 가야 돼?
나 간대. 누나 안녕해. 안녕. 웃지 못해. 우는 거 아니야, 로마니? 표정 봐.
가고 나서.
아니, 표정 봐. 누나 갔어. 응, 울어. 가지 말래. 누나 안녕해. 누나 안녕. 누나 또 와요.